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그때 당시에 진짜 최고였던 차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랜저 TG 뉴 럭셔리 중에서도 최고 상위, 상위 중에서도 더 상위, 네, 요 급의 차를 한번 선보일 건데 신차가가 무려 4천만 원이 넘는 그런 신차가를 갖고 있었던 차량이에요. 자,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보이시는 그랜저 TG 뉴 럭셔리입니다. 2009년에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 3300cc를 가진 탑 VIP 모델입니다. 그래서 3300cc에서도 이제 탑이 있는데 탑에서 기본이 있고 VIP가 있는데 300만 원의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얘는 기본적으로 VIP 팩은 3,800만 원의 신차가를 갖고 있으면서 플러스 JBL 사운드, 그다음 모젠, 그다음 전방 카메라, 그다음 스마트 내비 이렇게 하면은 200만 원 이상의 옵션가가 추가가 되거든요. 그래서 4천만 원 이상 했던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키로수도 연식 대비해서 굉장히 좋습니다. 13만 4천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았고요. 사고 또한 없는 차량이에요. 조수석 앞에 휀더만 단순 교환됐기 때문에 뼈대나 프레임 건든 부분 없습니다. 그래서 중고차 성능상 단순 무사고 분류된 차량이고요. 금액은 10분의 1 가격입니다. 딱 10분의 1. 네, 399만 원에 여러분들께 판매를 하도록 할 건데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2009년 이제 뉴럭셔리 차량 지금 시세를 봤을 때 270 기본으로 봤을 때도 300 중반에서 중후반은 돼요. 근데 현재 이 차량 그 금액과 걸맞는 지금 가격이 지금 매겨져 있죠. 사실 이 차 시세로 봤을 때는 400 이상을 하는 게 맞습니다. 왜냐? 키로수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리고 안쪽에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격이 높아야 되는 게 맞는데 여러분들께 저렴하게 판매하기 위해 399만 원이란 금액을 갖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바로 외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은색 컬러고요. 전반적으로 이제 외판 상태나 이런 거 봤을 때 굉장히 지금 상태가 좋더라고요. 컨디션 완전 A급입니다. 엔진 소리부터 해서 그다음에 안쪽에 옵션, 내부 상태, 그다음 미션, 와, 뭐 하나 빠지지 않는 그런 차량이니까요. 제가 봤을 때는 요거 구매하시고 뭐 5년 이상은 충분히 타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399만 원이란 금액이 투자 가치가 있을 만한 그런 차인 것 같아요. 자, 본넷 깨끗하고요. 전면부 보시면 헤드램프 보시면은 뭐 백화현상이나 세월의 흔적 전혀 느껴지지 않죠. 그다음에 그릴도 봤을 때 크롬 부분 까지거나 벗겨진 부분 없고 앞쪽에 전방 카메라까지 이 차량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 범퍼 라인 봤을 때도 큰 손상된 부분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고 옆 라인 휀더도 크게 손상된 부분 없고요. 타이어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60% 정도 가까이 남아 있으니까요. 1년 이상은 충분히 탈 수 있는 트레이드 상태고요. 인치수는 17인치 휠 타이어인데 휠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아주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사이드 미러 깨진 부분 없고요. 앞도어 뒷도어 봤을 때도 대각선으로 봤을 때 문콕 잘 보이잖아요. 앞쪽은 없는데 뒤쪽에 여기 하나 딱 보이네요, 문콕. 그다음에 여기 스크래치가 여기 쫙 있긴 있네요. 이 정도 스크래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이 정도는 좀 감안 부탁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또 썬팅도 제가 봤을 때는 현재 굉장히 잘 돼 있어서 고객님들 구매하시고 나서 요 부위에서는 이제 돈 투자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썬팅 괜찮고 뒷타이어도 뭐 거의 뭐 80% 이상 남았습니다. 앞쪽 뒷타이어 봤을 때 1년 이상, 거의 2년 가까이는 충분히 탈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휠 컨디션 말씀드렸지만 뒤쪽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신경 써서 좀 운전을 하신 것 같은 그런 이제 차량이에요. 그다음에 뒤에 휀더 라인 전혀 문제 없고, 그다음에 여기 스크래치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뒤에 후면부 봤을 때 하단 부위도 손상된 부분 없고, 후방 센서, 그다음에 몰딩 부분 살아 있어요. 그다음에 뒤에 후미등 라인도 깨지거나 좀 파손된 부분, 습기 차거나 쓸린 부분 전혀 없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 열었을 때 뭐 그랜저는 아시다시피 트렁크 공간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골프 치시거나 뭐 낚시하시는 분들에게 좀 유용한 차량이 될 수 있겠고, 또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은근히 또 그랜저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트렁크도 넓고 뭐 승차감도 괜찮다고 해서, 왜냐면 이제 가성비가 좋은 차잖아요. 승차감 가져갈 수 있으면서 금액은 저 밑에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 이제 그랜저 TG죠. 그래서 이제 현장 다니시는 분들도 이제 부담 없이 많이 사용하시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반대편 넘어가 볼게요. 자, 뒤에 휀더라인 역시 깨끗하고요. 뒷타이어 동일하게 남았고, 앞도 뒷도 봤을 때 스크래치 없이 문콕도 없고 dent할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 외판 아주 양호하고 사이드미러 시그널 깨진 부분 없고요. 앞 타이어 역시 동일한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외판을 같이 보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 금액대 대비해서 외판 컨디션을 봤을 때 비교적 굉장히 지금 좋은 상태고요. 광택도 지금 잘 나져 있고 스크래치 뭐 한두 개 있긴 한데 그 정도는 조금 이해를 해주시면은 충분히 지금 금액대에서는 괜찮은 컨디션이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되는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말씀드리고 이제 내부 옵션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트 한번 볼 건데요. 자, 시트도 지금 키로수가 그렇게 비교적 많지 않기 때문에 사용감이 그렇게 있어 보이진 않아요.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고 복원이 필요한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예, 괜찮고요. 전동 시트, 예, 이게 작동해 봤을 때 뭐 큰 이상 없고요. 작동 잘 되고, 또 이 차량 지금 조수석도 전동 시트고요. 여기 walk-in 시트까지 이 차량 들어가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자, 그리고 이 차량 지금 굉장히 큰 옵션이 뭐냐면은 스마트 키입니다. 버튼식 시동을 갖고 있는데 탑 기본은 이 스마트 키가 들어가지 않아요. 버튼식이 이 탑 VIP만 들어가기 때문에 뉴럭셔리에서는 이 모델만 스마트 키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그래서 버튼식 시동 걸었을 때 크게 문제 없고요. 시동 잘 걸리고, 자, 아까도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엔진 소리가 좋고 제가 주행도 다 해본 결과 부드럽고 확실히 TG는 TG다. 너무 잘 만들었잖아요. 장고자 없기로 유명한 차량인데 요런 차가 싸고 좀 좋은 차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지금 컨디션이에요. 너무 지금 관리 잘 하신 듯한, 네, 그런 차량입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지금 탑재되어 있으면서 후방 카메라, 네, 선명하고요. 그다음 미션도 지금 변속할 때 거의 뭐 충격이 느껴지지가 않아요. 네, 대박입니다. 그리고 센서 이런 것도 작동 잘 되고, 그다음에 이 차량 지금 전방 카메라도 아까 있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좀 흐리긴 한데 나오긴 나와요. 근데 거의 뭐 사용을 안 하시니까 그냥 뭐 있다라고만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양쪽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으면서 JBL 스피커, 그다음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다음 위쪽에 보시면은 ECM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 밑에 보시면은 이제 열선 시트 5단으로 이루어져 있는 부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겨울에 활용하시면 되고, 또 핸들 보시면은 우드 그레인, 그다음에 다른 부분들은 이제 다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사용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가죽도 뭐 손톱이 찢기거나 아니면 색깔이 변했거나 그다음에 이제 까졌거나 하는 부분이 발생하기 마련인데 이 차량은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완전 깨끗 이렇게 표현하고, 또 옆쪽에 보시면은 브레이크 페달을 조절할 수 있는, 네, 버튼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laughs> 사실 뭐 큰 건 아닌데 이렇게 비싼 차들은 좀 들어가더라고요. 브레이크 위치를 이제 조절할 수 있는 페달 전자식으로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이 차량은 또 메모리 시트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작동 잘 되는 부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윈도우 스위치 이상 없고요. 그 다음에 전동 접이 사이드 미러도 문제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바로 리어 커튼 버튼인데 또 대형차의 묘미라고 볼 수 있죠. 네, 리어 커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도어 트림부터 지금 대시보드 라인을 쫙 훑어봤을 때 대박입니다. 그냥 뭐 깨끗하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습니다. 그 정도로 전 차주분께서 신경 잘 써주셨고 컨디션 괜찮고요. 스크래치 많이 없으니까요. 근데 직접 오셔서 보시면은 아마 100% 마음에 들어 하실 컨디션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뒤에 시트 한번 볼게요. 자, 뒤에도 지금 보게 되면은 요 차량은 지금 armrest 내려와 있잖아요. 버튼들 보세요. 상석을 위한 그런 버튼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walk-in 시트도 들어가 있고, 아니 본인들 전동 시트로 활용할 수 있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뒤에 리어 커튼 버튼, 2열 열선 시트, 멀티미디어 리모컨, 그다음 공조 시스템 이렇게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석을 위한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뒷자리 시트를 봤을 때 상석의 이 사용감 거의 없죠. 그래서 시트 컨디션도 뒷자리도 굉장히 좋습니다. A급에 가까운 지금 시트 컨디션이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또 앉아 봤을 때도 쿠션감도 굉장히 잘 살아 있어서 또 대형 차잖아요. 그래서 좁거나 이런 느낌은 안 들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진짜 399만 원이란 가격이 진짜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차인 것 같아요. 솔직히. 예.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 소리는 뭐 흠 잡을 부분이 단 하나도 없고요. 또 TG의 이 고질적인 부분이 이 밸브거든요. 밸브. 이 밸브가 이제 딱딱딱딱딱딱 이제 소리가 많이 나요. 소모품적인 요소에서 교체 시기가 되면은 그런 소리가 많이 나긴 하는데, 이 차는 그런 현상도 현재 있지 않고, 또 벨트 타입도 2700cc 같은 경우는 타이밍인데 이 차량은 체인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교체 안 하셔도 되고, 또 만약에 이 차를 타시다가 폐차를 할 시기가 와요. 그러면은 이 차 특성상 폐차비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3300cc는 이 쓸 데가 굉장히 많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폐차장에서. 그래서 폐차값도 굉장히 많이 받기 때문에 현재 이 금액을 주고 이제 구매를 하시더라도 절대 손해보지 않은 그런 폐차비가 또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메리트가 좀 있지 않나 이렇게 설명드리고요. 또 옵션적으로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HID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야간 주행이나 했을 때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밝은 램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차량 설명을 이제 마칠 건데요.
지금 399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때 당시에 신차가 약 4천만 원 이상 했던 차량인데 지금 3300cc 탑 VIP 팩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지금 이 가격이 2700cc 럭셔리 기본 등급과 거의 맞먹어요. 네, 비슷한 가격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연비적으로 뭐 조금 더 안 좋겠지만 이런 이제 옵션적인 부분이나 생각을 해봤을 때 충분히 뭐 타볼만 하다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또 컨디션 자체가 굉장히 지금 좋기 때문에 자, 컨디션만 생각한다면 전 무조건 이걸 볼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굉장히 지금 컨디션 좋으니까요. 직접 오셔서 타 보시고 체험해 보시고 앉아 보시고 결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이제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뭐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 저희 위쪽에 상단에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나와 있고요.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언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